시작. 시편
시편 시편 백삼십칠 편
땡. 다시 <laughs> 백삼십구 편.
시편 백삼십구 편 시편 백삼십일 편.
백삼십구 편 십사 절 시작. 다시 시작.
시편 백삼십칠 편 시편 백삼십구 편.
자, 멋지게 하자. 멋지게 하고 두 브레인 하자. 시작.
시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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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십칠 편. 아, 아 그런데 그만큼
음, 엄마랑 같이 백삼십구 편 십사 절 시작.
아, 알겠다. 시편 백사십칠 편
백삼십구 편 시작.
시편 백삼십구 편
십사 절 말씀.
십사 절 말씀. 시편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. 아멘. 감주께 감사하오네 나를 지으기리 신이 노하심이라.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아멘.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. 아멘. 내가 주께 감사하오니 나를 지으심이 힘이 기묘하심이라.